안녕하세요. 바람영혼수선실 외도 전문 상담사 흰둥이입니다. 오늘은 첩이 다른 첩꼴을 못 보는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주제와 더불어서 많은 첩들을 거느린 남성의 심리에 대해서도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가정이던 사회에서건 황제처럼 여러 세컨들을 거느리며 방탕한 삶을 누리려는 남성들이 있습니다. 실제 가면을 벗은 본 모습은 찐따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더욱 더 황제 대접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 것인데요. 잘난 남성들은 시간 노력 들여가며 쓸데없이 이런 짓을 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이전 직장에서 바람둥이인 조직 보스 밑에서 일을 하며 시청하기를 원치 않았지만 자의와 상관없이 매일매일 흥미로운 드라마가 펼쳐지기에 옆에서 면밀하게 관찰할 기회가 있었고, 또 직접 상간녀들을 상대로 외도 중독 문제를 상담해오면서 그들을 치료해왔기에 쌓은 경험치에 기반해 그들의 심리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매력적인 한 남성을 쟁취하고자 하는 소유욕과 사랑의 감정이 있다 하더라도 서로 못 잡아먹어 안달인 그들을 지켜보면서 인터넷에 떠도는 여정녀라는 말처럼 여자의 적은 여자? 라는 단어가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긴 합니다. 회사 내에서도 상사의 총애를 받아 지위가 확보된 상간녀는 능력도 없고 사람 관리를 할 줄 전혀 모르지만 대표에게 눈과 귀 그리고 섹스 파트너가 돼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쁨 받는 후궁의 반열에 올라 기세등등하게 타 직원들을 채찍질하고는 합니다. 남자를 차지해 서로 애첩의 지위에 오르기 위해서 안달복달합니다. 상간녀가 상간녀라는 본분에서 탈주의 본처처럼 행동을 하게 되죠. 그렇게 후궁이 되어버린 상간녀는 다른 경쟁 궁녀들을 제거하기 위해 모함이나 뒷담화를 서슴지 않으며 상대를 깎아내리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는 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굉장히 떳떳하고 뻔뻔한 모습으로 변모합니다. 똑같이 더러운 건 같은데 왜 자신만은 깨끗하고 정당하게 생각하는 걸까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남성의 목적성인 여성을 거느려 소유욕을 충족시키기 위해 가스라이팅이 이루어지고 상간녀의 부족한 자존감과 생존 본능이 결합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조선시대 연산군과 그의 애첩 장녹수와의 관계처럼 말이죠. 우선 이런 바람둥이 남성들을 만나면 여자들은 심리적 균형이 무너져 불행해지기에 애초에 바람둥이와의 만남 자체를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같은 남성으로서 직관적으로 살펴볼 때 이런 남자들은 우유부단하며 문제 해결보다는 책임 회피가 일상인 사람들이며 파트너에게는 여러 가스라이팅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상간녀는 오로지 순진한 척하는 가면 쓴 남자의 말만 믿게 되는데 남자는 이혼은 하지 않은 상태일 뿐이지 이미 남남처럼 이혼 위기를 겪고 있으며 그의 아내를 무능력하고 센스도 없고 매력도 없고 그저 남자를 괴롭게 만드는 존재로 인식합니다. 꾸미지도 못하고 자녀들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무쓸모한 존재로 말이죠. 이 때문에 상간녀는 본처에게서 우월감을 느끼며 뻔뻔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또 이런 남성들의 특성상 자신에게 한 가지 결함이 있음을 드러내며 가스라이팅합니다.
남자에게는 모든 능력을 다 갖췄지만 기질 자체가 우유부단하기 때문에 성적으로 접근해오는 여자를 쉽게 거절하지 못하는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요. 모든 다른 부분은 완벽하지만 성적인 결함 딱 한 가지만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게 만들며 상간녀들은 이렇게 남자가 던진 고백떡밥을 물어버립니다. 앞장서서 내 남자에게 유혹을 일삼는 못된 여성들을 떼어놓고 자신의 남자를 책임지고 보호하기 위해서 앞장섭니다. 이런 남성들은 여성들 앞에서 순진한 척하며 동정심을 사는 데에 귀재입니다. 이런 남성들은 상간녀들끼리 문제가 발생하면 중간에 나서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어서 책임을 회피합니다. 그러면 문제로부터 도망친 남자를 보면서 여성 파트너들은 심리적 균형이 깨질 수밖에 없는데요. 도통 책임감 있게 헤어지자거나 새 후궁을 정리하고 아내와 이혼하고 오겠다는 깔끔한 답을 내려주지 않는 남성을 보며 마음에는 미련이 생기고 더 잡고 싶게 만들고 안절부절 불안감에 극도로 피곤해집니다. 책임감 있는 대화가 오가면 포기하거나 하면 될 일인데 어쩐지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고 미련은 계속 남아 상간녀는 다시 그 성숙되지 못한 남자에게 매달리게 됩니다. 사실 남자는 전략적으로 일부러 그 답을 안 주고 있는 것인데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상간녀들의 감정을 흐트려 놓고 서로가 서로를 못된 연으로 인식하게 만들어 싸우게 만든 후 남자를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상간녀를 먼저 지쳐 쓰러지게 만드는 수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는 상간녀들의 분노의 화살이 자신에게 돌아오지 않게끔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는 미리 다 취해놓겠지만 만약 불륜으로 문제가 발생한다 해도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그들을 중재하는 척하며 뒤늦게 가짜 해결사 역할을 자처하면 그만입니다. 어차피 상간녀들에게 문제가 생기면 생길수록 자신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싸우고 지지고 볶고 서로 헐뜯으면 상간녀들의 체면만 구겨질 것이요. 바람피는 남자의 위상은 아이러니하게 드높아질 뿐입니다. 또 이를 모두 깨우친 상간녀가 본인도 불륜녀인데 도의적으로 남자를 비판하고 나설 명분이 없다는 점도 함정입니다. 시작은 불륜하는 남녀가 서로 좋았기도 했을 뿐더러 관계는 남성의 가스라이팅으로 발전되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을 품은 여자가 남성을 가스라이팅하려고 시도할 수 있습니다. 상간녀가 여태까지 남성에게 정성을 쏟은 것이 아깝기도 하고 억울한 마음도 드니까요. 모든 투자를 했으면 회수하려는 것이 사람이 본능이니까요. 만약 상간녀가 경제활동을 하면서 살아남기 위해 생존 본능이 강해질 수밖에 없는 유부녀라던가 이혼녀라면 복수의 정도가 더 심할 것입니다. 상간녀들은 남성이 자신을 선택하게 만들어 부족한 자존감을 채우면서 스스로의 위치는 안전하다고 믿고 싶어 합니다. 여성으로서 느끼는 심리적 불안감과 흔들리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 속에서 밤마다 남성이 자신을 선택해주기 기다리는 조선시대 후궁들처럼요. 이런 이유로 상간녀들이 장희빈과 같이 남자를 휘두를 수 있다고 착각하지만 절대로 남자의 우위에 서기가 힘들다는 사실은 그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온 사람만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불륜이라는 올가미에 놀아나는 것은 상간자 본인이며 그들은 진실된 사랑이라고 느끼지만 제3자가 보았을 때에는 공허한 감정을 채우기 위한 행위일 뿐이며 치정을 다루는 막장 넷플릭스 쇼에 불과하다는 점을 직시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배우자 외도로 고민이 있으신 분이 계시면 네이버 바람영혼수선실 배우자 외도 상담 카페로 오셔서 여러 대처글들을 확인해보시고 정보도 얻고 위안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